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지금 이 시간은요, 5월 30일 날, 그러니까 6월달 첫 개강하는 지루박 바레이션반에 좀 여러분이 어려워하는 스텝을 미리 예습 차원, 그리고 또 지방에 계신 분들 또 보시고서 공부하시라고 제가 안내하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허리걸이 앞에서 손 바꾸고 8사단을 제가 한번 설명, 중급 8번하고 8사단을 설명할 거예요. 일단 발 한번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맨 처음에 6박 4박이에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중급 8번으로 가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서 8사단인데요. 8박, 8박으로 만들었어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자, 8박 썼네요. 이제 또 8박 남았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그럼 어떻게 해요? 8박, 8박, 그러니까 16박 다 써먹었어요. 이제 6박 남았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에요. 요거는 이제 난이도가 좀 있는 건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을 갖다 이렇게 보시면서 발을 따라 하시면은 쉽게 돼요. 그 다음에 제가 시계 찬손이 있으니까 저 사람이 왼손 쓰나 오른손 쓰나 이거는 여러분이 좀 하시면 되고, 또 뭐 어떤 분이 뭐 신발 하얀 거 하나 갖고 해봤는데 이 폼이 안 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판독해 갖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트너와 함께 슬로우 모션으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허리걸이 앞에서 손 바꾸기 많이 보셨죠? 자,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에 이거 안 바꾸는 원인은 이런 손 때문에 밑에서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넷, 하나, 둘. 그 다음에 사박, 사박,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중급 8번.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때 왼손은 여성 몸을 안 타면은 여성의 왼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사박, 사박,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에 어깨 라인 살짝 눌러주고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핸드폰 보시고 연습하시면서 그렇게 하고 제가 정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이에요. 그러면 어깨 찍으면 여자가 4번 앞으로 갔다 4번 뒤로 가죠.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때 왼손이 여성 몸을 타야 돼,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좀 앞으로요. 그 다음에 8사단 할 때 항상 이 손이 뒤로 갈 땐 여성을 덮는 손을 사용하셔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스텝은 허리걸이 앞에서 손 바꿔갖고 중급 8번 응용해서 8사단을 응용한 바리에이션인데 굉장히 여성들이 재밌어하고 좋아하는 스텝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맨날 초급, 중급, 상급 잘하라고 하잖아요. 근데 초급, 중급, 상급 안 하고 맨날 바리에이션만 안 하면 소용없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고 있는 바리에이션은 전부 다 초급, 중급, 상급 응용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자, 오늘부터 연습하시고 하시다가 안 되시는 분은 5월 30일 날 9시까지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6만원이에요. 원래 3시간이면 15만원이에요. 그런데 제가 왜 6만원에 해드리냐. 지금 원래 이 반의 목적은 저희 학원에서 초급, 중급, 상급을 배우신 분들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두 번째 목적은 초급, 중급, 상급만 배워갖고 나간다 해서 춤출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엄청난 경험을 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엄청난 경험을 여러분께 제가 시켜드리기 위해서 제가 좀 가격도 양보하고 여러분 나가서 벤치 맞지 않게끔 충분한 경험을 쌓아주기 위해서 아이, 목이 아파. <laughs> 그래서 만든 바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오셔서 열심히 한번 해갖고 우리 진짜 직장인 고수돼서 퇴직 후에 행복하게 살자고요. 아셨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고맙습니다.